짜잔.
이거는 피자처럼. 근데 이거 다이어트 음식인데 오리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얇게 좀 약간 한 장씩 깔지 않아?
<laughs> 우리는 좋다. 아니요. 많이 먹어도 괜찮다는
아니 뭐 어차피 이게 지금 여기 있는 인원이 6명이니까 우리까지 포함해서 6명이 나눠 먹는 양인 건 알겠는데.
아니야.
아니야? 이거 우리 둘의 양이야?
<laughs> 일단 다 아니야. 이렇게 듬뿍 해서 한 점, 두 점.
와, 이거 봐. 너무 차이가 크지 않아요?
그런가?
제 거랑 유나 씨 거 크기가 너무 차이 나는 것 같은데?
그냥 오리고기만 먹어도 맛있는데 맛있는 걸 더 맛있게 먹는 거.
그러니까 너무 커. 응? 엄청 맛있어.
엄청 맛있어? <laughs> 내가 말했잖아. 엄청 맛있다니까?
뭐야 이거? 응? 어? 계란후라이가 아니네. 빵 맛이 나, 빵.